네, 안녕하세요. 모발이식에 관심이 많았던 31살 이재홍이라고 합니다. 비절개 모발이식으로 삼천모 수술을 진행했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 좀 헤어라인이라든지 정수리 쪽이라든지 머리가 빠지는 거나 아니면 좀 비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받았는데, 그럴 때마다 이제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오게 되고 더 이상 늦춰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자신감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. 특히 거울 볼 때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게 디폴트였는데 <laughs> 거울을 볼 때마다 그 전이랑 좀 많이 다른데 오히려 이제 반가운 거죠. 그러면서 자신감이 훨씬 더 이렇게 좋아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많이 위축되어 있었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꾸미려고 더 노력하기도 하고, 그리고 많이 이제 꾸며진 모습을 보면서 확실히 예전과는 다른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바뀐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자포자기한 게 컸다면 모발 이식 한 이후로는 오히려 약도 더 잘 챙겨 먹게 되고, 이제 약을 또 잘 챙겨 먹다 보니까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된 것도 좀 큰 것 같아요. 식습관도 신경 쓰고 탈모 샴푸 그런 것도 하면서 생활 리듬이 좋아진 게 좀 제일 큰 것 같아요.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모발 이식을 해서 이제 머리가 자라는 것 이외로도 자존감이 이제 몇 배로 이렇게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. 힘든 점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모발 이식을 하고 좀 가장 걱정됐던 부분은 암흑기가 온다고 하는데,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암흑기가 와도 크게 그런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아, 이게 암흑기구나, 곧 이제 여기에서 더 자라겠지, 여기서 자라면 어떻게 될까, 좀 이런 기대감 때문에 저는 특별히 힘든 점은 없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. 모발 이식이라는 게 수술이란 단어를 쓰다 보니까 걱정이 큰 만큼 이제 좀 많이 알아봤는데, 제가 보기에는 조금 부자연스럽거나 티난다? 이런 게 있는데 두드림에서는 전혀 그런 게 없이 자연스러운 모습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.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좀 공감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아파트나 <laughs> 공동현관의 CCTV 같은 데에서, 혹은 이제 뭐 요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라든지 CCTV 같은 게 많이 있는데, 이제 정수리에서 찍히는 부분들을 보면은 계속 이렇게 돌아본다든지 화면을 보면서, 그때는 걱정으로 봤다면 지금은 잘 됐지? 라는 걸로 이제 기대하면서 <laughs> 보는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. 지금 이런 헤어스타일, 이마를 보여주고 가르마 있는 헤어스타일은 전혀 제 선택지에서는 없었거든요. 근데 가르마 헤어스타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, 그리고 한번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는 좀 자연스럽게 자주 하게 된다는 거, 그런 게 이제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뭐 바람 불거나 그러면 너, 야! <laughs> 어떡해 <laughs> 좀 이런 반응이었다면, 요즘에는 그랬던 반응을 했던 사람들이 좀 많이 달라졌네, 좀 많이 생겼다 하는 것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좀 자존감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많이 힘들지? 많이 힘들 거야. 이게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더 나아지지는 않아. 고민하지 말고 수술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오히려 하면은 너의 삶에서 많이 바뀔 거야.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빨리 두드림을 찾고 모발이식을 받았으면 좋겠어. 너무 걱정하지 마.